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록의사 조혜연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대국은요. 네, 바로바로 한국의, 대한민국의 변상일 선수와 흑, 네, 중국 탕웨이싱 선수의 대결입니다. 춘란배 준결승이고요. 변상일 선수가 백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일일 춘란배 사 강인데요. 맞은편에서는 신진서 구단 대 리시아나오 선수가 두고 있었습니다. 탕웨이싱 선수가 흑이고요. 네, 탕웨이싱 구단 워낙 이렇게 좀 여러 의미로 유명한 네, 기사인데요. 코로나 이후 좀 네, 코로나 최대 피해자라고 볼 수 있겠죠. 왜냐면은 온라인보다 네, 이 바둑은 온라인으로 두어졌습니다. 오프라인이 강한 기사예요. 네, 여러 가지 공격법으로 유명한 네, 중국의 탕웨이싱 선수입니다. 네, <laughs> 뭐 자세한 얘기는 바둑 보시면서 계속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탕웨이싱 선수, 네, 초반부터 네, 실리작전으로 나는 실리로 달리겠어 라는 의미죠. 네, 탕웨이싱 선수의 바둑보다도 이제 뭐 대외적인 어떤 뭐 매너 부분이라든지 뭐 냄새 공격이라든지 이제 여러 가지 어, 우리 한국인에게는 생소한 그런 공격으로 유명한데 사실 실력적으로도 탕웨이싱 선수가 강합니다. 실력 플러스 여러 가지 전략을 쓰는 네, 사람인데요. 중국 갑조리그에서도 꾸준히 네, 주전으로서 네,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탕웨이싱 선수. 변상일 구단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천이십삼 년 사월 한국 랭킹 삼 위입니다. 네, 랭킹은 네, 신진서 구단이 압도적 일 위인 가운데 신진서, 박정환, 변상일, 신민준, 강동윤 순으로 네, 이렇게 랭킹이 정해지고 있고요. 네, 이 한 칸 높은 협공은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제 초일류 기사에게는 그렇게까지 뭐 모르는 부분은 아닌데, 일단 탕웨이싱 선수 생각은 네, 실전에서도 나오지만은 이 두 점을 굳이 살려가면서 뭔가를 해볼 생각은 아닙니다. 네, 경우에 따라서는 두 점을 가볍게 볼 수도 있다는 얘기죠. 네, 지금 좌변도 그렇고 굉장히 커지고 있기 때문에 네, 하지만은 백이 역시 이렇게 잡아두니까 현재는 흑 삼십팔 점 삼 퍼센트, 백육십일 점 칠 퍼센트가 나옵니다. 또 이 바둑은 춘란배이기 때문에 더미 일곱 집 반이죠. 중국 룰을 네, 적용했습니다. 네, 혹시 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요, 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고요. 네, 탕웨이싱 선수. 잠시만요.
<clears throat> 네, 이런 바둑이 사실은 보시기에는 좀, 네, 그렇게 어렵지 않을 수 있겠지만 실제로는 네, 두 기사 간에 이제 구획, 어, 집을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치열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바둑을 봤을 때, 어, 흑이 여기 둬서 좌중앙이 너무 커 보이잖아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 카타고, 인공지능 카타고는 백이 육십육 점 구 퍼센트가 나온다고 얘기를 합니다. 아마도 좌중앙이 다 집이 아니다라고 하는 건데요. 자, 과연 변상일 선수는 어떻게 뒀을까요? 붙이고, 근데 이것만 교환을 하고요. 저는 이제 백 퍼센트 여기 둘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네, 이 교환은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둬야 할지, 네, 이거는 흑이 만족입니다. 이 두 점도 약해지고요. 여전히 백은 공격 대상이죠. 그래서 어떻게 둬야 될까 궁금했는데 여기서 손을 뺐습니다. 네, 아무래도 너는 좌중앙을, 어, 지켜라. 나는 우중앙을 다 내 것으로 하겠다. 이런 의미죠. 그래서 탕웨이싱 선수 좋아. 나는 최대한 박스채로 집을 내겠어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바둑이 어려우니까 슬슬 한 수씩 지켜보시겠습니다. 지금은 늘어도 좀 안에서 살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젖혀두었습니다. 변상일 선수의 어떤 타개 실력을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자, 뭐 my way를 가는 변상일 선수. 네, 각자의 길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의 집이 커 보이면 진다라는 바둑 격언도 있잖아요. 뭐 네 집만 크냐 내 집도 크다 이런 의미입니다. 네, 탕웨이싱 선수. 아무래도 하변이 커 보이니까 이제 견딜 수가 없었죠. 그래서 깊숙이 들어왔습니다. 깊숙이. 근데 이거는 받아달라는 뜻이에요. 뭐 어떻든 이 세 점의 어떤 뒷맛을 노리면서 이렇게 받아주면 이렇게 둘 가능성은 없지만은 이렇게 붙여가지고, 네, 이거는 딱딱딱 모양이 나왔죠. 이거는 행마법이 아주 흑이 가볍게 날아오를 수 있기 때문에, 어, 탕웨이싱 선수의 이제 본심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서 변상일 선수 이렇게 받았어요. 네, 살 때 살더라도 나는 최대한도로 네, 공격을 하겠다 이런 의미입니다. 날일자로 두니까 이렇게 두었습니다. 요새 유행하는 수법인데요. 근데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어, 어깨 짚음의 일종입니다. 네. 자, 보시면은 이제는 탕웨이싱 선수가 하변을 고스란히 잡히면 집이 너무 크기 때문에 이제는 움직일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두 선수의 신경전이 아주 치열합니다. 한 칸을 띄고요.
네, 하나 젖혀 두었습니다. 네, 유사시에 패를 만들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그 탕웨이싱 선수의 약간 물귀신 작전이 먹혀가지고 현재 흑이 사십칠 점 오 퍼센트 많이 올라왔죠. 아까 전에는 삼십 퍼센트대였는데 그래서 변상일 선수가 하나 젖혀놓고요. 네, 이렇게 두어 갔습니다. 네, 어쨌든 이 탕웨이싱 선수가 내 집은 내 집, 네 집도 내 집 이렇게 해서 허허실실 작전을 펼쳐서 백이 뭔가를 잘못 뒀다기보다는 그 탕웨이싱 선수의 이 뭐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음, 타개력이 굉장히 좀 주요해서 현재 흑이 육십칠 점 일 퍼센트가 나옵니다. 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이제 이 수가 조금 무리한 것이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도 드는데요. 인공 추천수는 아니었지만 사람이 제대로 네, 인공 추천수대로 두기에는 네, 우리가 신진서 선수도 아니고 쉽지는 않죠. 네, 변상일 선수 이제 여기를 두었습니다만 아무래도 좌중앙 집에 비해서 우중앙 집은 조금 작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흑이 칠십칠 점 구 퍼센트가 나옵니다. 네, 어찌 보면 절체절명의 위기 순간이에요. 자, 맞은편에서는 춘란배 사 강 리시안하오 선수가, 중국의 리시안하오가 네, 지금 신진서, 한국의 신진서 선수를 압도하고 있습니다. 이게 웬일입니까? 그 바둑도 아마 네, 너튜브를 통해 많이 보셨을 텐데요. 그 바둑에서 신진서 구단이 판을 못 짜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대한민국 우리 바둑 팬분들 멘붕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 자, 춘란배 이대로 탕웨이싱 선수 칠십팔 점 구 퍼센트가 나오기 때문에 이대로 중국의 우승이 확정될 찰나에 자, 변상일 선수 어떤 수를 준비하고 있었을까요? 네, 많은 분들이 저도 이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일일 당일인데요. 실시간으로 보고 있었지만 신진서 선수가 리시안하오 구단에게 지는 것은 상상하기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네, 아무리 그래도 신진서인데요. 그런데 뚜껑을 열어보니까 아니 뭐 인공이 빙의한 것 같습니다. 리시안하오 선수가 무려 일치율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 그러니까 일 순위, 이 순위, 삼 순위까지 뭐 최대 blue spot, green spot을 무지하, 무지하게 찍는데 이게 신진서 구단과의 그 대국에서 구십, 한때 구십구 퍼센트를 넘었거든요. <laughs> 네, 아이고 잠깐만요. 여기 붙여서요. 이 붙인 거는 이제 기본 사활이죠. 네. 그래서 신진서 선수가 워낙 잘 둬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리시안하오의 일치율이 미쳤습니다. 막 평균 구십오 퍼센트가 나오니까요. 이게 사람이 네, 정말 뭐 인공 이식 없이 이게 가능한 수치인가 이런 생각도 드는데 <laughs> 그러다 보니까 춘란배는 점점 더 절망스러운 국세로 가고 있었습니다. 현재 팔십삼, 사 점 일 퍼센트, 네, 변상일 선수도 현재 절망적인 형세 백십오 점 구 퍼센트가 나오기 때문에요. 이 하변이 이렇게 순식간에 살아버려서 흑의 결정적인 우세입니다. 탕웨이싱 선수 결승을 눈앞에 두고 있었는데요.
자, 변상일 선수 포기하지 않고 끊어갑니다. 네. 자, 탕웨이싱 선수 룰루랄라하고 이 만면에 웃음을 지으면서 바둑을 두고 있습니다. 네, 지금 현재 차이는 대략 한 네 집 반 정도가 나는데요. 백 승리 확률 십사 점 칠 퍼센트 나오고 있습니다. 네, 카타고 사십 블록은 거짓말을 하지 않기 때문에 현재 탕웨이싱 선수가 얼마나 즐거울지 네, 당시 대국 분위기를 아실 수가 있고요. 이, 이 시점 흑이 팔십일 점 구 퍼센트로 이제 조금씩 백이 추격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시점에서 리시안하오 선수의 압도적인 승리가 결정이 되었어요. 신진서 선수가 춘란배 이천이십이 제십사 회 춘란배를 탈락을 하고 말았습니다. 헐. <laughs> 자, 이 시점에서 많은 분들이 네, 신진서 선수와 리시안하오 선수의 대국을 중계를 하고 계셨는데 이때 이제 비탄에 빠진 모습이 여러 군데 보이면서 이제 대한민국 국민들께 스트레스를 주고 말았습니다. 자, 리시안하오 선수에 관해서는 뭐 다음 기회에 또 상세하게 말씀드릴 수 있으면 좋겠고요. 자, 어떻든 우리의 변상일 선수 현재 십오 점 일 퍼센트 아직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네, 계속해서 선수 활용을 하면서 맛을 노려가고 있는 우리의 변상일 선수입니다. 네, 하지만 이때 팔십칠 퍼센트 흑의 입장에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때는, 어, 오로나 타이젬의 대다수의 배팅이 탕웨이싱 선수에게 몰렸습니다. 네, 사구간이라고 할까요? 이때는 뭐, 아니, 초일류 기사인데 지금 구십 퍼센트 나오면 가능성이 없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어, 탕웨이싱 선수 룰루랄라 하면서 들어갔습니다. 밭전짜니까 째어 들어갔죠. 네, 지금 변상일 선수 그냥 두 집만 내서는 승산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씌워갔고요. 네, 끊어갑니다. 자, 지금도 보시면 탕웨이싱 선수 이 두 점만 안 잡히면 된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네, 뭔가 뭐 이런 식으로 두면은 뭐 바둑은 끝나 있습니다. 네, 이것이 이제 탕웨이싱 선수의 생각인데 변상일 선수 여기서 엄청난 승부수를 던져요. 바로 이수입니다. 단수. 야, 이 단수의 의미는요. 네, 이제 여기를 두면은 이제 비싸게 두더라도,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둬서 이제 살 수가 있으니까 하나 해놓고요. 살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두는 건데 이렇게 두면 흑이 칠십오 퍼센트가 나옵니다. 근데 그런데 말입니다. 네, 탕웨이싱 선수가 어, 네, 신이 도우사 이렇게 둬버렸어요. 오, 이거 뭔가 변상일 선수는 유사시에 상변을 다 죽이고 우변을 잡겠다라고 이제 엄청난 승부수를 띄운 겁니다. 어이, 뭐지? 이러면서 이제 탕웨이싱 선수는 머리를 긁적이며 여기를 두는데요. 자, 이렇게 하니까 백이 삼십팔 퍼센트가 나옵니다. 네, 변상일 선수의 승부호흡이 갑자기 빛을 발하는 순간이었는데요. 있고요.
이 이은수는 수가 된다라기보다는 수도 되지만은 가장 중요한 건 뭐라도 해봐야 됩니다. 여기서 이거를 두는 순간 대한민국의 우승 가능성이 아예 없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한 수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를 두고 네, 붙이고요. <laughs> 네, 아, 네, 죄송합니다. 제가 이제 이 바둑을 생생하게 봤었기 때문에 기억이 나서 네, 다시 흑의 칠십이 퍼센트. 하지만 이때 탕웨이싱 선수는 초읽기라는 사실을 네, 이 바둑의 제한 시간은 두 시간 이십오 분, 초읽기 육십 초 오 회이니까 완전한 장고 바둑이기는 한데 이때 탕웨이싱 선수는 초읽기에 몰렸어요. 그래서 아홉, 이, 알, 삼, 사, 오, 육, 칠, 팔, 구. 네, 지금 이게 전부 다 초읽기에 몰려가지고 지금 탕웨이싱 선수 정신을 못 차리고 있습니다. 막 이러고 있죠. <laughs> 그래서 수가 안 보이는 겁니다. 지금 탕웨이싱 선수가 지금 뇌정지가 왔어요. 수가 안 보이니까 이, 이, 삼, 사, 오, 육, 칠, 아홉 여기 여기 뒀어요. 수가 안 보인다는 겁니다. 네, 탕웨이싱 선수 수가 안 보여요. 이때 바로 이수, 이수가 패착입니다. 이수를 두는 순간 역전이 됐어요. 이게 뭔 수입니까? 이거 변상일 선수 이 기회를 놓칠 변구단이 아니지 않습니까? 여기를 두고 뒀을 때 네, 바로바로 네, 지금은 수가 안 보이니까 막 이런 거 두고요. 실전입니다. 이런 걸 뒀습니다. <laughs> 이게 정말 머리를 짜내고 짜내서 둔 수인데요. <laughs> 네, 너무 재밌어가지고 웃음이 나왔습니다. 네, 이거를 하나 찔러놓고 찌르고 여기를 뒀습니다. 이제 변상일 선수의 생각은 최대 한도로 어, 네, 만만찮게 두는 건데 이수가 자칫하다가 패착이 될 뻔했거든요. 큰일 날 뻔했습니다. 지금 이제 여기를 두고요. 따내고 지금 좀 어려우니까 한 수씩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여기를 뒀습니다. 흑 팔십 점 사 퍼센트로 재역전. 그러니까 변상일 선수가 칠십육 여기 빠진 것이 무리였어요. 바로 수상전 했어야 됩니다. 변상일 선수도 흥분 상태였던 것이죠. 네, 팔십일 퍼센트. 다시 탕웨이싱 선수의 우세한 그림입니다. 자, 어쨌든 패가 됐어요. 이거는 패감을 키우기 위해서 여기를 끼웠고요. 네, 기-, 뭐 만약에 이제 이걸 두면 이제 패를 하겠다. 그런데 이 패감을 쓰겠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흑은 또 패감의 가치를 줄이려고 이렇게 둔 거고요. 그 다음에 와, 여기를 찝은 다음에요. 이렇게 두고 여기를 뒀어요. 여기서 이제 제 생각에는 흑이 네, 흑이 이제 초읽기에 몰려서 여기를 뒀는데요. 여기 찝었을 때 그냥 잡으면 이겼습니다. 지금 이거 흑이 팔십일 퍼센트 나오거든요. <laughs> 근데 그냥 잡았으면 이겼는데 갑자기 탕웨이싱 선수 또 다시 네, 아니 내가 최대한 득을 보자. 그리고 이제 상변을 잡고 싶은 이 욕망이 가득했던 것 같습니다. 아이고. 그래서 다시금 네네. 어이구, 이거 너무 어렵네요. 자, 여기를 메꿨어요. 아, 이거는 이제 그 자충을 활용하는 겁니다. 여기 못 두게 하려고요. 그래서 이제 변상일 선수 이제 여기를 두고 네, 팻감을 쓴 다음에 이렇게 두었는데 지금 놀라운 사실은 백이 육십구 퍼센트가 나옵니다. 왜냐하면은 인공 판단으로도 우변 살았죠. 그 다음에 이제 이 우상귀가 죽지 않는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여기를 뒀어요. 근데 탕웨이싱 선수가 착각을 한 것 같습니다. 여기를 두면은 잡을 수 있다고 생각을 했죠. 이건 잡힌 게 맞는데 문제는 말입니다. 여기를 두고요. 자, 이걸 먹여치면은 이 패를 하는 겁니다. 근데 이 패감이 만만치가 않아요. 그래서 초읽기에 몰렸으니까 다시 여기를 두고 이제 패를 했습니다. 황급히. 자, 그럼 따내고요. 자, 팻감 써야죠. 팻감 쓰고 따내고. 그 다음에 백도 팻감을 쓰고요. 자, 우상귀가 다 죽더라도 좌상귀가 살면 또 이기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어야 되는데 따내고 그 다음에 팻감 썼습니다. 네, 따내고요. 따낸 다음에 또 팻감 쓰고요. 여기 팻감. 하변에 아주 좋은 팻감이 두 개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 상황인데 지금 이제 여기서 이 팻감이 안 보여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두는 것은 팻감이 안 됩니다. 이거 손을 뺄 수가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거 팻감이 없어요. 지금 탕웨이싱 선수 팻감을 다 소진했고 이것도 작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뒀는데 네, 이때는 이제 손을 뺐고요. 예, 변상일 선수가 좌상귀까지 생환을 시켜요. <laughs> 브라보. <laughs> 우변 살았죠. 우상귀 살았죠. 좌상귀 살았죠. 난리 났습니다. <laughs> 네, 리시아나 선수는 이미 불계승을 거둔 직후인데요. 와우. 석수 선수 일정 확 주시면 제가 일 분 정도 시간 됩니다.
아, 잠깐만. <laughs> 이거, 이거, 야, 이거 진짜 난리 났습니다, 여러분. 지금 탕웨이싱 선수 지금 패배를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막 난리가 났어요, 지금. 이거 뭐 지고 싶지 않아요. 왜냐면은 춘란배, 춘란배는 중국에서 굉장히 권위가 있는 시합이기 때문에 지금 이거는 정말 믿을 수가 없습니다. 아마 자신의 머리를 엄청 많이 때렸을 것 같거든요. 네, 다시 이제 패라고 주장을 해봅니다만, 뭐 패가 아닌 것은 아닌데, 지금 이 패는 네, 지금 이 뒤로 막아도 사실상은 뭐 패는 아니거든요. 물론 이제 백이 패를 버티는 이유는 한 집이라도 더 이득을 보기 위해서 패를 하는 것입니다만, 지금 이거는 탕웨이싱 선수 입장에서는 악몽입니다. 악몽. 중국의 악몽이 됐어요. 따내고 변상일 선수 현재 구십구 점 칠 퍼센트 나옵니다. 아주 화려한 바둑이 됐어요. <laughs> 네, 리시아나오 선수의 승리로 축제 분위기이던 네, 리시아나오 선수의 결승 진출로 신진서 선수가 탈락을 했으니까 춘란배에서 네, 축제 분위기이다가 갑자기 분위기가 급랭되고 맙니다. 그 이유가 바로바로 네, 바로 그거죠. 변상일 선수가 포기하지 않고 우변에서 네, 지금 이거는 탕웨이싱 선수가 도저히 돌을 던지지 못해서 계속해서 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돌을 던지고 말았죠. 야, 이제 단수 치고 여기까지가 끝인데요. 자, 이백육십이 수 끝 백불계승이 되었습니다. 지금 우변부터 어마어마했죠, 여러분. 다시 한번 돌려보시면은요. 이런 그림에서 이 장면에서는 아주 절망적이었는데 이렇게 들어가면서 지금 여기서부터 아주 네, 탕웨이싱 선수가 네, 수읽기에 혼란과 혼선이 오면서 이 바둑을 변상일 선수가 역전하게 되었습니다. 네, 변상일 선수 네, 끝까지 의지를 놓지 않고 춘란배 결승에 진출합니다. 바로 춘란배 결승인데요. 상대는 바로 신진서 선수를 꺾은 리시아나오 선수입니다. 이 선수 일치율을 구십오 퍼센트 이상 찍고 있기 때문에 대륙의 비밀병기라고 불리울 수 있는데요. 어떻게, 어떻게 에이아이 일치율이 구십오 퍼센트가 넘을 수 있는지, 또 다른 대국에서는 일치율이 오십 퍼센트도 넘지 않는 것을 보아하면 일치율만 보면은 저 조혜연과 비슷한 리시안하오 선수인데요. 자, 변상일 선수 이번 춘란, 춘란배 결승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자, 올해 팔월쯤에 춘란배 결승 일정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많은 응원해 주시고요. 변상일 선수가 대륙의 심장부에 깃발을 꽂고 춘란배 우승을 하길 바라는 마음에서 영상을 올립니다. 여러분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대한민국 또 변상일 선수 화이팅입니다.